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V정수가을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요 샹크스 베인 바로 레드포스 헐스, 와, 반다이 제품이고요. 어제 와 지렸습니다. 어제 루피 원피스 그 사우전드 소니오를 조립했는데 진짜 스티커 때문에 빡치더라고요. 오늘도 한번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원피스 15주년 기념 것도 있던데 <coughs> 근데 이제 원피스가 16주년이 아직 안 됐나? 잘 모르겠는데요. 여기 15주년 막 이렇게 돼 있는데 한번 까서 한번 조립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따봉! 드디어 다 조립했습니다. 화질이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잠깐만요. 네, 아닙니다. 네, 이 원피스 루피의 배 써니오네, 뭐지? 써니오인데, 이게 써니오인데요. 이거 이 마크 깃발 있잖아요. 마크, 이 마크가 실 스티커로 아주 잘 돼 있는데 딴 건 다 좀 별로였는데 이것도 당연한 거였습니다. 원래 이 배가 크기가 커야 되는데, 아니 이게 너무 아담한, 이게 작게 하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너무 아담한 크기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깃발이 여기보다 작죠? 써니오보다 더 작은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깃발이 아주 작은데, 자, 써니오는 그렇게 작진 않은데 둘 다 비교해 보시면 네, 크기 차이를 보실 수가 있는데, 네, 이 레드포스호에서 쓰레기가 있어요. 자, 이게 쓰레기인데요. 이건 버릴 생각입니다. 원래 이런 데에다가 걸어두는 건데 좀 멋이 안 나가지고 그냥 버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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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그냥 버려. 그냥 버렸어요.
자, 이렇게 깃발이 3개나 달려있는데, 와, 씨, 몇 개 달려있는 거야, 깃발. 원래 크기가 커야 되는데, 예, 근데 이 밑에 부분, 이 용 있잖아요. 이 용 밑에 부분을 보시면요, 금색 뭐가 있는데, 금색으로 되어 있는 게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얘가 근데 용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얘가 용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써니호랑, 네, 살짝 닮은 것 같아요. 네, 여기 써니호에도, 네, 옛날 고잉메리호에서도 여기 이 부분에 이 얼굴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에도 고잉메리호에도 뭐 캐릭터가 달려있었는데, 네, 써니호도, 네, 이런 식으로 사자가 달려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뭐 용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와, 진짜 못 나와요. 멋이 많이 나는데, 네, 둘 다 다른 특징을 갖고 있어요. 써니호는요, 특징이 뭐냐면요, 알록달록한 아주 이쁜 색깔이죠. 그게 제일 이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레드포스호는요, 이 안에 보시면 알겠지만 아까 눈치채신 분도 있겠지만 여기 대포가 달려있어요. 근데 이 4개가 달려있는 대포가, 근데 도색이 돼 있었으면 좀 더 좋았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둘 다 좋은 점이 이벤트 파츠로 이렇게 물결을 표현한 게 있는데 정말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신기한 점이 이제 여기 레드포스호에는 깃발이 엄청나게 많이 달려있죠. 마크도 그래가지고 2개입니다. 네, 뒷부분도 보여드리자면요. 뒷부분에는 야자나무가 있고요. 이 깃발에 있는 줄무늬도 스티커입니다. 써니호도 다름없이 줄무늬가 스티커입니다. 그래도 레드포스호가 스티커는 그래도 적더라고요. 이것보다. 써니호보다 그래도 괜찮더라고요. 아씨, 빡치네. 옆부분 보시면, 이 부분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뭐 알록달록하게 색깔이 있죠. 안에 안 부분에 여기 둥그런 거. 근데 써니호에도 이런 둥근 게 뒤에 하나 달려있는데 이건 가운데 보이지 않는 곳에 달려있고요. 여러분, 스티커 아닌 게 있습니다. 이겁니다. 장난입니다. 이것까지 어떻게 스티커로 붙이래요. 그래가지고 빡쳐가지고 제일 빡쳤던 게 뭔지 아세요? 제일 빡쳤던 게 진짜 용 이빨 보이시죠? 이빨 부분 제일 빡쳤어.
이빨이 뭐 이딴 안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게 스티커를 붙이기가 어려웠어요. 눈도 마찬가지고요. 눈은 그래도 났어요. 근데 그래도 둘 다 그래도 장점은 있네요. 써니와 레드포스. 네. 일단은 자, 오늘의 설명서를 일단 보자면요. 설명서를 보자면, 자, 레드포스. 오, 이게 공사본이죠. 이 써니호는요. 잠깐만요. 써니호 설명서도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뉴얼도 이렇게 보시면요. 여기 이렇게 비슷한데 둘 다 일본어를 몰라서 죄송합니다. 자, 살짝 다른 점은 네, 이 옆부분의 색깔이 다르다는 점이고요. 그 다음에 이 바탕, 그림의 바탕 색을 보시면 네, 엄청나게 어두운 게 레드포스, 그리고 밝은 건 써니호입니다. 근데 둘 다 스타일은 그래도 똑같은 것 같아요. 그냥 원래 이게 얘가 이거 써니호가 엄청나게 밝아 보이잖아요, 이렇게 보면. 근데 이건 너무 어두워 보이면 진짜 멋있어서 이게 괜찮은 것 같고요. 이것도 괜찮은데 일단은 왜 제가 써니호와 레드포스호를 샀냐, 그 이유는요. 루피가 샹크스가 루피한테 네, 밀짚 모자를 줘서 지금까지 계속 쭉 밀짚 모자를 계속 갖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샹크스 덕분인데 그것 때문에 제가 감동을 먹어서 네, 그래서 네, 이 두 개를 사게 됐어요. 그래도 둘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보면 성취감이 꽤 있거든요. 이렇게 만들어 보면요. 근데 하다가 중단하면요, 아, 슈벌 스티커 개 많이 들어가, 이렇게 말하실 수가 있어요. 그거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설명서 안에도 설명서도 뭐 비슷해요. 뒷부분도 비슷하죠. 거의 색깔만 다른데 색깔이. 네, 샹크스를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샹크스가 팔이 하나가 없어요. 그리고 네, 루피는 예, 가슴 쪽에 흉터가 하나 있는데 저도 원피스를 잘 안 봐서 이 흉터는 왜 생겼는지 모르겠어요. 네, 이게 앞모습, 옆모습, 윗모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둘 다 그래도 차이가 살짝 나는데 이건 뭐 도색하는 거 같은데 도색은 네, 써니오가 더 많이 들어가네요. 그럼 이거는 도색이 안 들어가, 별로 안 들어가네? 그래도 아주 조금 차이가 나는데 도색이 이거 도색 맞아 뭐야? 모르겠어요 저도. 자, 근데 진짜 다리털 진짜 부자연스럽다. 씨. 다리털 정말 부자연스러워요 상카스가. 근데 일단은 이제 원피스, 자, 원피스 프라모델, 네, 이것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